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장이 어, 사실 뭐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로 이제 상승을 좀 해줘야 되는데, 예, 어, 참 또 주말에 또 이스라엘하고, 예, 또 헤즈볼라, 하마스 이런 친구들끼리 또 콩알탄을 던지면서 싸웠어요. 예. 뭐 제대로 붙지도 못합니다. 붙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면 쪽팔리니까, 예, 뭔가 신용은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굉장히 어, 많이 좀 조정을 어, 받았다. 눈치를 좀 보면서 월요일답게 수급이 어, 외국인과 기관 다 빠지면서 뭐 우리 코스피 종목들 대형주들 수급 좀 들어오는 모습들도 좀 보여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빠졌죠. 예, 빠졌고 나머지 종목들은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조금 지겹다. 예. 그렇다고 또 뭐 급등하는 종목들을 따라잡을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뭐 제약바이오는 이제 코로나 어, 관련주, 엠폭스 관련주들은 조정을 굉장히 깊게 받고 있습니다. 맞죠? 예. 뭐 언론에서 예, 굉장히 어, 가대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뉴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고, 엔비디아 이런 것들은 뭐 buy라는 어떤 신호를 보내고, 그래 되면 엔비디아는 사면 되고, 예, 맞죠? 예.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뭐 삼봉자리니까 조심하자 이런 말이죠. 예, 삼봉자리니까 뭐 엔비디아 한번 볼까요, 우리? <clears throat> 엔비디아를 한번 봅시다. 자, 이 삼봉자리입니다. 삼봉자리. 예, 삼봉자리인데 늘 지금 이거 조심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뭐 이 친구가 뭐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어요. 올라올 수도 있는데, 이 올라오게 되면 이게 이제 삼봉의 매도 관찰 자리에 오는데, 뭐 이 친구가 강력하게 뚫고 나간다면 문제는 없어요. 근데 뚫고 나가는 척 하다가 다시 미끄러져 버리면 그때부터는 추락입니다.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주구, 주구장창 올랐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차트들을 보면 뭘 생각하실 수 있습니까? 예, 뭐 에코프로, 예, 뭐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들 천년만년 올라가던가요? 뭐 더 간다, 더 간다라고 했지만 절대 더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년만년 간다라는 종목들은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buy 신호를 보내고, 예, 또 우리나라 주식 뭐 주가 좀 오르려고 하니까, 예, 그쪽에서는, 예, 셀이라고, 예, 외치고 있는 그 사람들은 정체가 뭘까? 예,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중동발 전쟁이나 뭐 지금 그 뭐 각, 어, 당 대표들 만나서 뭔가 한다고 거기 이슈에 잠겨서, 사실 코로나는 실질적으로 지금, 어, 어, 굉장히 이제 추석 연휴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또 심각하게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 그런 뉴스들이 또 안 나오니까 이 친구들이 조정을 굉장히 깊게 받고 있죠. 예, 깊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예, 얼마나 뭐 랩지노믹스 이런 것들도 뭐 밑으로 쭉쭉 꺼지죠. 원래는 오늘 같은 날은 좀 지지해 줘야 되는데 밑으로 쭉 빠집니다. 네, 뭐 이런 것들도 쭉쭉 빠지죠. 예. 파미셀도 그렇고, 예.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뭐 자리가 제일 좋은 게 이 젠큐릭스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예, 바이오노트, 바이오노트 이런 것들도 어, 자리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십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이런 것들도 한번 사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또 뭐 그린생명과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많이 했었는데 지금 많이 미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뭐 조정폭이 깊으면 또 올라가는 거는 또 끼역끼역 올라가니까요. 예. 이런 친구들은 뭐 자기 본전에 오면 그냥 뭐 팔고 날아가더라도 그냥 치워버리고 새롭게 힘이 들어온 종목들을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어떤 것들을 사봐야 될까? 에스와이스틸텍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에스와이스틸텍이 이제 재건주이기도 한데, 사실 이제 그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 어, 여러분들 뭐 뉴스에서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러시아를 서울의 두 배 면적을 지금, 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벨라루스, 예, 그쪽 친구들하고, 예, 또 <clears throat> 소련의 금마들 뭡니까? 못된 놈들 있잖아요. 잔인한 애들, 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예, 걔들이 이제 국경을 이제 사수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놈들도 우크라이나가 물리쳤으면 좋겠어요. 예, 시원하게 물리쳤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전쟁을 하고 있는 마당에, 어, 트럼프, 예, 그 주니어 케네디가, 어, 어, 공화당을 지지하면서, 예, 에스와이스틸텍, 이게 재건주죠. 재건주입니다. 재건주인데 요런 친구들이 지금 힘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와 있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요런 자리를 지지하면 한번 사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예, 합니다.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습니까? 뭐, 또 뭐 GS글로벌, GS글로벌 이런 친구들은 이제 대왕고래, 예, 원전 관련 그거 저기 뭐야, 예, 영일만, 예, 그거죠. 예, 요런 친구들인데, 이 친구가 지금 조정을 주려면 밑으로 빠져야 되는 게 맞겠죠. 예. 근데 이제 저점을 계속 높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한번 쏴줄 수가 있어요. 쏴주게 되면 장기 저항선이 오천이백 원대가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한번 멈춰 줄지 아니면 여기를 무난하게 뚫어 줄지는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빛레이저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방송을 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지하는 자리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십사 퍼센트도 상승했고 또 밀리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고 오늘도 상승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어, 추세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 내일부터는 이제 조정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강력하게 또 슈팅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우리가 유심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사실 뭐 한빛레이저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에서도 뭐 함께 매매하시는 분들하고 사서 이렇게 수익을 먹었고, 또 밀리는 자리에 사서 또 이렇게 수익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날아가는 거는 뭐 팔고 난 뒤에 날아가는 거야. 예, 제가 뭐 세력도 아니고 이, 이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도 알 수 없으니까, 예, 뭐 갈 게 없죠. 예, 갈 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 요거 한농화성 요런 것들 여러분들, 와, 오늘 그 한농화성 요런 것들은 좀 어떤가요? 예, 한농화성을 여러분들께 기존에도 방송을 엄청나게 드렸던 종목입니다. 예, 이차전지 뭐 배터리 뭐 얘기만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한농화성 관련해서 엄청나게, 예, 사실 이제 추천을 좀 드리고, 어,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본다면은 뭐 이런 거죠. 예. 뭐 여러분들께 한농화성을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예, 맞죠? 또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예, 또 이런 자리, 이런 자리까지 가져가. 예, 그리고 또 조정받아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까지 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자리는, 지금 자리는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자리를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글쎄요, 오늘 저가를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한 방 줄 수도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것들, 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어, 뭐 세니젠, 뭐 이 세니젠 이런 친구들, 요런 것들은 또 요런 것들은 또 엠폭스 관련주거든요. 엠폭스 관련주인데 이런 친구들이 또 이 세니젠 요런 친구들 여기서 한번 잡아봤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한번 가지고 가보자. 예, 뭐 여기서도 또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상한가를 가버렸고 또 이십이 퍼센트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친구들은 이제는 뭐 이 친구가 밑으로 쭉쭉쭉쭉 뭐 빠질지 아니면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줄지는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봉 지지하는 자리, 정확하게 양봉 지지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 그날의 저가를 손절 잡고 한번 다시 공략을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우정바이오 요런 것들 있잖아요. 예, 요게 이제 음봉이 이제 사 일째 나왔단 말입니다. 사 일째 나왔는데, 아, 이 친구가 어, 요 저가를 지금 지지하고 있어요. 금요일날 저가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음, 글쎄요. 내일 만약 이렇게 밑으로 흘러버리지 않는다면은 이런 친구들은 막 이런 식으로 이틀 동안 강력하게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유사한 친구들, 이 재료가 있어야 이것도 가능한데, 예, 진매트릭스 한번 보세요. 음봉 여기서 다 끝났다라고 얘기하겠죠. 예, 다 모든 사람들이 여기서 끝났다라고 말씀을 하겠죠. 이미 나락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예, 근데 딱 지지해주고 바로, 예, 상한가 가버리죠. 예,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십구 퍼센트 상승. 이거 그 이 자리에서 다 팔면 돼요. 네, 이 자리에서 다 팔면 됩니다. 진매트릭스. 이 다 우리가 매수를 해서, 예, 매수를 해서, 예, 다 정리를 했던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공조가 다시 또 이제 오늘 힘이 들어왔어요. 예, 삼성공조. 이 친구가 다시 힘이 들어왔는데, 삼성공조 우리가 여기서 참 많이 먹었잖아, 그죠? 예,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또 여기서 사고 많이 먹었습니다. 다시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왔단 말입니다. 예, 힘이 들어왔는데, 어, 내일은 이 친구가 흐름을 봐야 되겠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밑으로 밀릴 수도 있고, 밀렸다가 칠 수도 있고, 예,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주다가 칠 수도 있고, 옆으로 빵개처럼 가다가 갈 수도 있고, 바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그건 또 흐름을 또 봐야 되는 문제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전기차 배터리 화재가 너무 많으니까 또 제일일렉트릭 이런 것도 빠지면 또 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일렉트릭이 굉장히 강력한 힘으로 이틀 동안, 예, 매수세가 유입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또 밑으로 또 밀리면은 또 우리가 한번 모아가 보자. 예, 뭐 무조건 모아가 보자. 예. 또 KBG 이런 친구들도, 예, 밀리면 한번 모아가 보자. 밀리면 모아가 보자. 이런 의견을 사실 좀 드리고 싶어요. 예, 드리고 싶고. 어, 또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아, 그거 이제 엘케이삼양이라고 있는데요. LK삼양. 갑자기 기억이 났습니다. 이 자리가 좋아. LK삼양이. 네. 자, 봅시다. LK삼양. 네. 요 친구가, 어, 요 친구가, LK삼양 요 친구가요. 내일 이 양봉 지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오일선 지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오일선. 오일선 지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일선을 많이 지지하면서 양봉만 그려준다라고 한다면 그 내일 바로 또 슈팅 나올 수도 있고, 오일선만 지지한다면 이거 화요일, 수요일 중에는 무조건 슈팅 한번 강력하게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슈팅 줄 때는 무조건 수익 챙기는 거, 예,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에이치 신소재 이런 것들도 가야 되는데, 아, 참 코로나 관련주도 너무 밀리니까 사실 조금 서러운 마음도 들긴 듭니다. 예, 그리드 위즈, 그리드 위즈 이런 것들도 어, 이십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이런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뭐 민테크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올라오던데, 민테크 이런 친구들도 아이고 음봉으로 마감을 했네요. 근데 이 친구는 내일 조정 안 주고 바로 이제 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흘러갈지. 그래서 원래 이제 금, 이제 어제 저, 어제 종가를 어, 마무리할 때 어제 종가 위에서, 예, 이게 마무리한다면 그 다음날 상승할 확률이 좀 많이 높아요. 예, 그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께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 뭐 유트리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볼까요? 예, 유트리, 유트리 이런 것들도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유트리, 유트리 이런 것들도, 예, 요거, 요것도 이제 LK삼양하고 이제 재료가 좀 같습니다. 재료 같은데 뭐 요런 것들도 지금 요 자리에서 지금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자리잖아, 그죠? 그래서 내일 이 친구가 만약에 양봉으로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 한번, 한번 줄 수 있어. 내일 바로 줄 수 있습니다. 예, 내일 단기발로 한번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조금 관찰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유트리 이런 것들. 예. 아, 이거 지금 미래 아이엔지 이런 친구들은 뭐 사실 이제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만은 이 자리 지지하는 게 중요하죠. 이 상한가 간 날, 이 가격을 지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가격 밑으로 만약에 빠져버리면 이건 사면 안 돼요. 근데 이 상한가 자리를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이 친구 강력하게 시세를 한번 줄 수 있다. 네, 그렇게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일신석재가 좀 생각보다 많이 빠져요. 이것도 이제 트럼프, 예, 케네디, 주니어 케네디 관련주입니다. 예, 예, 트럼프 관련주죠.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크게 먹을 게 없어요. 화성밸브 또 가겠네, 이거. 화성밸브가, 어, 화성밸브가 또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화성밸브 참 많이 갔다, 그죠? 예, 우리가 여기서 가지고 놀았던 종목인데 참 많이 갔습니다. 화성밸브도 또 갈 것 같고, 예, 그렇네요. 알티캐스트? 예, 알티캐스트. 어, 오늘 또 갔는데 내일은 알티캐스트가 <clears throat> 이 자리를 만약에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어, 다시 한 번 더 단기발로 이렇게 줄 수 있다. 요것도 정도 보셨으면 좋겠고, 예, 뭐 다른 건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시장이, 어, 사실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예, 어, 좋지를 않아요. 예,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금리 인하 정책이 이제 확실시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사실 오른 게 별로 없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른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저희한테는 호재가 될 수는 있어요. 근데 미국 증시는 굉장히 많이 상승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미국 증시는 어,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천년만년 올라가지는 않는다. 뭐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 분명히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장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가을부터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구월 달부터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방송을 어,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두시면 예, 늘 좋은 종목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것이고, 어, 또 혼자 매매하시기 힘드신 분들께서는 또 제가 저 혼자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 아래 하단에 보면 텔레그램 주소가 있어요. 그쪽으로 입장하셔가지고 장중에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자리를 좀 짚어드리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오늘 방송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